네, 안녕하세요. 다원교육 과학 강사 강나연입니다. 네, 이제 저희 학생들이 기말고사 잘 치르고 왔는데 혹시 후기 들으셨나요? 저희 대일고 학생들 1학기 중간고사 그렇게 어렵진 않았거든요. 근데 기말고사 또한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학생들이 실수를 했느냐 안 했느냐로 사실 등급이 매우 좀 갈릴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이제 분석 한번 해드릴 건데 지금 저희 첫 번째 슬라이드가 통합과학 총 단원을 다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그 자료 보시는 것보다 제 PPT를 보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1, 2, 3, 4단원으로 나눠져 있는데 저희가 1, 2단원이 보통 1학기 범위고 3, 4단원이 2학기 범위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순서대로 나가시는 게 아니라 그 선생님들이 각각 본인의 파트를 쪼개서 나가시기 때문에 1, 2단원 중에서도 막 1단원도 들어갔다가 2단원도 들어갔다가 이런 식으로 범위가 약간 중구난방인 게 대일고의 좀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제가 여기 빨간색으로 하이라이트 한 거는 킬러 문항이 자주 출제되는 영역을 이렇게 강조를 해봤고요. 여기 보시면 좀 물리나 역시 화학 파트가 주로 고난이도 영역의 출제 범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학생들 기말고사 분석을 한번 해볼 건데 객관식은 총 22문항 나왔고 서술형이 8문항이나 나왔어요. 그래서 시험 범위 같은 경우는 항상 대일고는 물화생지가 골고루 분포하거든요. 그래서 중간고사 때 사실 원래 나가셨어야 하는 범위가 있었는데 그게 그 학교 그 반마다 진도가 다르게 세팅이 되어서 중간에 잘린 그 화학결합 파트가 다시 한번 기말고사에 포함이 되면서 이번에 학생들이 기말고사 해당하는 범위만 공부하면 되는 게 아니라 화학 같은 경우는 중간고사 범위의 내용도 약간 중복되는 느낌이 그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난이도 같은 경우는 중으로 써놓은 이유가 사실 저희는 중간고사가 좀 쉬웠기 때문에 기말고사 당연히 어렵게 나왔구나 이렇게 해서 좀 저희는 깊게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특히 여기 물리에서 운동량과 충격량이라는 단원을 보시면 이게 물리 one이랑 완전히 똑같은 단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이 그 킬러 문항을 내시면 여기 물리 one이랑 거의 수준 비슷하게 내실 거다 하면서 제가 학생들을 엄청 괴롭혔었거든요. <laughs> 근데 약간 반전으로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문제를 몇 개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따 뒤에서 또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구과학 같은 경우는 평이했습니다. 역시 학생들이 좀 중요한 부분만 외우면 금방금방 풀 수 있었고요. 마찬가지 생명과학도 평이했는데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전사번역이라고 이게 예전에 생명과학 2에 있었던 내용이 통합과학으로 내려오면서 좀 약간 학생들이 처음 보는 생소한 파트가 들어갔었어요. 근데 그것도 사실 딱 중요한 부분, 막 전사가 뭔지 번역이 뭔지 요 정도만 알면 진짜 거의 공식처럼 풀리는 그런 문항의 유형들, 그것도 마치 되게 평이하게 나온 편입니다.
자, 그리고 화학이랑 물리는 아까 말씀드리면서 잠깐 언급을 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서답형 같은 경우는 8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학생들이 부분 점수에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 하더라고요. 아직 정확하게 점수가 나오진 않았는데 저희 학생 중에서 선생님 100점이에요 이러면서 막 연락이 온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서술형에서 조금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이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결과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2학기 때도 마찬가지 물화생지 범위 골고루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항을 한번 보시면 지구과학 같은 경우 평이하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저기 왼쪽이 대일고 문항이고요. 오른쪽이 이제 저희가 열심히 연습했던 클리닉 자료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구과학 파트에서 이거 무조건 나올 거다. 좀 심하시면 서술형까지 선생님이 내실 수 있다. 왜냐면 중간고사 때 좀 특이한 서술형 문제가 하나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지구 시스템 같은 경우는 되게 대비를 많이 해야 된다 했는데 엄청 유명한 그 예시들이 나오면서 학생들이 좀 평이하게 풀 수 있었던 문제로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화학 같은 경우는 이게 중간고사 범위가 약간 누적되는 느낌으로 해서 사실 저기 나와 있는 그 그림을 보시면 이게 전자배치거든요. 이 전자배치라는 게 사실 중간고사 범위의 내용이에요. 근데 이 화학결합을 낼 때는 선생님이 어쩔 수 없이 이 그림을 등장시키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중간고사 때 열심히 했던 친구들은 이걸 잘 떠올려가지고 이런 문항 같은 것도 잘 골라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왼쪽이 대일고 문제고 오른쪽이 저희 실제 교재에 실려 있었던 문제예요. 보시면 거의 유형이 비슷하고 지금 제가 보면 여기 보기들이 조금 더 많죠. 그리고 저는 이 보기를 낼 때 사실 애들이 조합해서 문제를 풀더라고요. 막 기역 제끼면 기역 있는 보기 다 없애고 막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그냥 전 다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OX 문제로 해서 애들이 확실히 이 보기를 다 짚고 넘어갈 수 있는지 그런 식으로 연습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물리 파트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게 왼쪽이 대일고 그 그래프, 오른쪽이 이제 저희가 엄청나게 연습했던 그 그래프인데 X축, Y축을 보시면 시간 운동량 그래프라고 해서 이것도 사실 이 그래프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느냐의 싸움인데 이것도 사실 좀 평이해요. 그래서 저는 되게 심각하게 막 시간 힘 그래프도 배우고 막 어떻게 충돌하느냐에 따라서도 막 계산도 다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애들 가르쳤는데 막상 애들이 이제 시험 문제를 딱 받아보니까 이제 물리에서 킬러가 안 나왔어요. 막 이렇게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아, 우리 다음에 또 물리가 나오면 그때는 진짜 선생님이 킬러로 내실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다독거려주면서 실수 안 한 거에 칭찬을 좀 많이 해준 편이거든요. 그래서 물리는 이런 식으로 좀 상당히 평이하게 나왔다. 그래서 여기 유형 같은 경우도 항상 선생님이 출제하시는 대표 유형 보기로 내셨습니다. 그래서 그 대일고 같은 경우는 화학이랑 물리에서도 대표 유형 정도 잡고 갔으면 기말고사는 좀 무난하게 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생명과학 파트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완전히 똑같습니다. 지금 여기 오른쪽이 저희가 문제 과제로 나오는 프린트고요. 왼쪽이 대일고 그 실험 파트 문제가 나왔거든요.
표 OX는 보이시죠? OX도 완전히 똑같고요. 위에 나와 있는 조건도 똑같고 기역, 니은, 디귿 보기도 심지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원래 서술형 같은 경우는 맨 뒤에 배치를 하시잖아요, 선생님들이. 근데 이 문제가 유일하게 객관식이랑 서술형이 혼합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 실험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어야지 이 서술형에서도 애들이 완벽하게 부분 점수 틀리지 않게끔 그렇게 서술을 할 수 있었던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이제 물화생지의 유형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다른 문제도 역시나 평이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까 열심히 끄덕끄덕 해주셨는데 실수, 진짜 대일고는 그 실수입니다. 실수. 네, 그래서 이제 저희 대일고 통합과학 내신 대비반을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희 2학기 때도 마찬가지 일요일 9시 반에서 1시까지 진행을 할 건데 대일고가 시험이 좀 빠른 편입니다. 이번 기말고사도 좀 빨랐고요. 2학기 중간고사도 좀 빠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보통은 8월 11일에 개강을 잘 안 해요. 8월 11일까지 특강을 하시거든요. 근데 대일고를 위해서 제가 특강 하나를 없애고 8월 11일 날 대일고 내신 대비반을 열려고 합니다. 그래서 회차는 7+1 회차가 나올 예정이고요. 저희 여름방학 같은 경우는 애들이 되게 문의를 많이 주는데 통합과학은 사실 너무 짧잖아요. 그리고 어차피 2학기 때 내신 대비반으로 배울 건데 이 여름방학을 그렇게 쓰기엔 너무 아깝다. 그래서 저희 이제 악명 높은 화학 들어보셨나요? 제가 화학 담당이어가지고 화학 1 특강을 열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대일고 내신 대비반이랑 기존에 똑같은 시간 같은 경우는 1, 4단원 기본반을 열었어요. 이 1, 4단원이라는 게 지금 화학1에서 제일 제일 어려운 그 양론 파트거든요. 그래서 이게 혹시 화학1을 진짜 안 들어갔다, 선행 진짜 안 해봤다 하는 친구들도 1, 4단원은 지금 여름방학 때 꼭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반을 추천을 드리고요. 나 화학1 그래도 한번 돌려봤다, 중학교 때 한번 해봤고 그 중3에서 고1 올라가는 그 기간도 있잖아요. 그 기간에 나 화학1 한번 해봤다 하는 친구들은 문풀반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문풀반 같은 경우는 일요일 2시에서 5시 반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이 문풀반은 2시기 때문에 5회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대일고 이 개강이랑 살짝 겹치는 주가 있기 때문에 그것만 유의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 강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당연히 자체 교재 쓰고 있고요. 클리닉 자료 엄청 나가고요. 문제 자료도 엄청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문제가 너무 적어요 라는 피드백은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문제는 충분히 풀리고 있고요. 그리고 백지복습, 이거 되게 애들이 좋아했었어요. 그러니까 저희 대일고 같은 경우는 서술형 부분 점수에 대한 논란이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백지복습을 저희 매주 보거든요. 이걸로 백지복습에 이제 단단히 훈련을 한 친구들은 안 깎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실제로 이걸 쓸 수 있느냐 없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백지복습 진행하고 있고 저희 클리닉도 매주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필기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저희 이제 남학생들이라서 조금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우리 학생들이 필기는 잘 할까? 이거 남학생 필기예요. 은근히 좀 꼼꼼하게 잘 쓰죠. 그래서 왜냐면 이걸 토대로 제가 백지복습 테스트를 만들거든요. 그러면 애들이 이거를 잘 암기해 와야지 자기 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으니까 네, 꼼꼼하게 잘 필기를 하고 있고요. 백지복습 테스트 같은 경우는 제가 아예 백지를 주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좀 힌트를 줘요. 그러면 이제 애들이 다 이렇게 채워나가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청 길죠? 네, 엄청 긴데 제가 답장을 바라는 건 아니고요. 한 번만 읽어주시면 우리 학생들이 어떤 진도 나가고 뭐 잘 따라오고 있는지 그것만 잘 확인해 주시는 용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학생들이 과학 잘 할 수 있도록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